도 지수법칙을 이용해서 식을 간단하게 만드는 문제가 되겠습니다. 먼저 우리가 십팔을 보게 되면 첫 번째 문제 십팔에 와서 이, 구, 십팔이죠. 그래서 이 곱하기 구는 삼의 제곱이 되겠고요. 이것은 현재 이분의 삼 승 되겠습니다. 곱하기 칠십이는 팔, 구, 칠십인데요. 팔은 현재 이의 삼 승이 되겠고요. 구는 삼의 제곱이 되겠습니다. 이것의 삼분의 이 승이 되겠고요. 자, 나누기니까 우리가 분모에 써볼까요? 그리고 구라고 하는 것은 현재 우리가 얼마죠? 삼의 제곱이 되겠습니다. 삼의 제곱에 현재 마이너스 사분의 삼 승 이렇게 되겠죠. 그래서 우리가 정리하게 되면 분모부터 정리해볼까요? 이의 이분의 삼 승이 되고요. 그리고 이의 삼, 삼 약분되고 이의 제곱이 되겠죠. 그 다음에 삼을 보게 되면 삼의 삼 승이 되겠고요. 그리고 또 삼의 약분하면 곱하면 삼의 삼분의 사 승 되겠죠. 밑에는 현재 삼의 마이너스 이분의 삼 승이 되겠습니다. 자, 정리하게 되면, 정리하면 이에 두 개 더하면 이분의 칠 되겠고요. 삼을 보게 되면 두 개 더하면 삼 더하기 삼분의 사가 되고, 나누기는 이제 빼기인데 마이너스 앞에 있으니까 마이너스 마이너스 플러스 돼서 이분의 삼 이렇게 되겠죠. 정리하게 되면 이에 이분의 칠 승이 될 수 있고요. 그 다음에 이것은 현재 <laughs> 삼의 육, 육분의 우리가 이십, 삼십오가 될 수 있겠습니다. 그래서 우리가 구하는 현재 x라고 하는 것은 이분의 칠이 되고요. y는 육분의 삼십오가 돼서 우리가 구하는 x 더하기 y라고 하는 것은 육분의 이십일 더하기 삼십오가 되는 거니까 육분의 오십육이 현재 정답이 될 수 있겠죠. 이것을 우리가 약분할 수 있겠죠. 이를 약분하게 되면 삼분의 이십팔이 우리가 구하는 정답이 되겠습니다. 자, 이제 두 번째 문제를 보겠습니다. <laughs> 자, A에 여기 생각된 게 이가 생각된 거죠. 그래서 A에 이것은 이분의 삼 승 되겠고요. 그리고 B에 이분의 이 승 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. 나누기는 밑에다 쓸 수 있겠죠. 나누기는 현재 A에 저것은 사분의 이 승 되겠고요. 그리고 B에 사분의 오 승 되겠습니다. 다시 곱하기 위에다 쓸 수 있겠죠. A에 육분의 일 승이 되고요. 그리고 B에 육분의 십 승이 되겠습니다. 정리해볼까요? A부터 보게 되면 이분의 삼 더하기 육분의 일 되고요. 빼기 사분의 일은 이분의 일이라고 쓰겠습니다. 이렇게 될 수 있겠고요. 그 다음에 B라고 하는 것은 이분의 일은 일이겠죠. 육분의 십이 된다고 하는 것은 우리가 삼분의 오라고 약분할 수 있겠고요. 이번에는 빼기 사분의 오가 되겠습니다. 이거 정리하게 되면 A의 육분의 칠 승이 될 수 있겠고요. 곱하기 B에서는 현재 정리하면 십이분의 십칠 승이 나올 수 있습니다. 자, 이것을 우리가 x 더하기 y를 물어봤죠. 현재 x가 현재 육분의 칠이고요. y가 십이분의 십칠이 되는 거니까 십이분의 십사 더하기 십칠, 삼십일이 되겠죠. 우리가 구하는 x 더하기 y 값은 그래서 십이분의 삼십일이 정답이 될 수 있겠습니다.